어제 본문과 이어지는 내용이 되고 있는데요. 어제 본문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였습니다. 이 비유 말씀을 바리새인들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비유를 비웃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는 주님의 설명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조롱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물질관에 있어서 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처럼 그 메시지는 내세를 위해서 주어진 물질 모든 자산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라. 이것이 그것을 위해 그렇게 사용하기 위해서 모든 지혜와 부지런함이 있어야 될 것이다. 즉 미래지향적인 삶의 태도입니다. 영원한 나라 지향적인 삶의 태도를 말씀하셨는데요. 그들은 내세를 위한 지혜로운 자들에 속한 것이 아니라 세속적 지혜에 가깝기 때문에 돈을 좋아한다고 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치관이 맞지 않아 비웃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주님은 그들의 사람됨을 이미 아셨습니다. 이어지는 주님의 말씀을 보면 그들은 자기 의에 가득한 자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사상과 행위가 타인들보다 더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들의 마음을 다 알고 계셔서 사람들에게 높임받기 좋아하는 그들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마음이요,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미워하시는 바 된 그런 마음의 태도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속되는 이 비유들의 배경을 통해서 본다면은 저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세계에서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은혜와 복음의 세계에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말씀하시기를 주님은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즉 세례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들이 그 복음의 원리로 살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들은 아직 율법의 세계, 즉 율법주의의 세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님은 율법의 한 획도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은 율법의 본 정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율법에는 본 정신이 있는데 저들은 율법주의에 치우쳐서 본 정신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율법의 본 정신은 무엇입니까?
십계명의 요약에서 율법의 본정신을 알 수 있습니다. 율법의 본정신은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법이 율법 아닙니까? 또 나의 이웃, 이 타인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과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율법의 내용인데, 그러므로 이 율법의 정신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그러나 율법주의는 그 본정신에서 떠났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삶의 태도와 태도가 그와 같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문자가 아니라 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율법의 문자에 치중한 자들로서 율법의 내용인 영, 율법의 정신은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의 말씀하시는 미래와 내세를 위한 지혜로운 삶의 자세에 대해서 비웃는 성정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이 말씀들과 비유를 통해서 주님은 계속해서 물질관과 관련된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으로 연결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저 유명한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천국과 지옥의 비유로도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주석가는 이것은 비유가 아닐 것이다. 왜냐하면 주님은 천국과 지옥을 실제로 창조하신 분으로서 굳이 비유로 말씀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일리 있게 들립니다. 사실을 주님은 말씀하신 것으로 이해하는 주석가의 의견이었는데요. 상당히 일리 있어 보입니다. 아무튼 본문의 부자는 자색옷, 곧 귀족의 옷을 날마다 입고 날마다 잔치하며 그렇게, 그렇게 유흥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본업처럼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의 집 앞에 나사로라고 하는 한 거지가 아픈 몸을 이끌고 걸식하고 있었습니다. 부스러기라도 먹고자 하는 중에 심지어 개들이 그 아픈 몸의 헌데를 핥기까지 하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이제 나사로가 죽어서 저 아브라함의 품에 안깁니다. 부자도 죽어서 장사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부자는 음부에 떨어졌다고 말씀합니다. 자, 음부는 한마디로 말해서 저세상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헬라어로는 하데스요, 또 본래 히브리어로는 스올입니다. 스올은 이 무덤, 죽은 자가 가는 곳인데요.
특별히 오늘 이 부자가 가 있는 곳은 화염, 불꽃 속에서 고통당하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부자가 떨어진 음부는 영원히 고통당하는 형벌을 당하는 곳입니다. 한편 이 지옥을 게헨나라고 하는 헬라어를 쓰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히브리어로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입니다. 저 예루살렘은 산 위에 있는 산성이었고 예루살렘 주변에는 골짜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골짜기를 쓰레기 하치장으로 사용했는데요. 그곳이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게헨나라고 불렀는데 이것은 어떤 인상을 줍니까? 바로 그 쓰레기 하치장에 쓰레기를 태우는 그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화염과 연기가 가득한 그런 곳을 가리키는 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옥의 대명사가 되는 것입니다. 심판받아 형벌받는 장소, 그곳이 곧 게헨나인데요. 아무튼 오늘 본문에서는 하데스라고 칭하는 그 음부에 이 부자가 가서 이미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저 멀리 아브라함의 품 안에 있는 나사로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부탁하기를 저 나사로를 보내어 손가락 끝에 물을 적셔 내 혀끝을 서늘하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하기를 그것은 아니 된다고 합니다. 큰 구렁이 있어 서로 건너갈 수가 없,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이 부자가 괴로운 중에 자기의 형제들을 생각합니다. 자기와 같은 형편일 이 형제들이 이 형벌의 장소에 오지 않도록 나사로를 보내서 자기의 형제들, 형제들을 깨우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브라함의 대답에 그들에게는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서 들을지니라 거절합니다. 부자가, 부자가 말하기를 나사로가 살아서 돌아간다면 그들이 그의 말을 듣고 믿고 회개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아주 중요한 말을 하게 되는데요. 모세와 선지자에게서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자가 살아나서 말해도 믿지 않고 듣지 않을 것이다. 참으로 두려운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미 굳어진 마음은 회개가 불가능한 상태의 마음이라는 설명 아닙니까? 회개가 불가능한 마음의 상태. 다른 곳에서 양심의 화인 맞은 마음을 말하는데요. 돌이킬 수 없는 마음의 상태. 그러한 상태로 평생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씀이겠습니까? 부자와 나사로의 이 기사, 이 내용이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일생을 통해서 살아가는 삶의 모든 태도가 어떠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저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다면 일상 속에서 평소에 그렇게 산 그대로 저 영원한 나라에 가서도 하나님께 가까이 머물러 살 수 없는 형편이 되는 것입니다. 생전의 태도와 부합하게 주님 가까운 곳에서는 결코 지낼 수 없게 된다는 교훈 아닙니까? 그러나 생전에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던 사람은, 늘 주께 가까이 하고자 하던 그 사람은 바로 저 내세에 가서도 본래의 그 모습 그대로 주께 가까이 머물러 영생을 누릴 것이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일생의 삶의 태도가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편에서는 놀라운 은혜의 삶이 우리 모두에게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